위메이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 흐름이 좀 많이 아쉬워요. 그죠? 장중에 한 10% 정도 잘 가다가 맞고 내려왔습니다. 아쉽긴 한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 저는 안 팔았습니다. 저는요, 저랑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이랑 3월 초에 여기 6만원대 같이 잡아서 들어갔거든요. 저희 지금 한 50% 정도 수익 보고 있는데, 물론 위에서 더 많이 찍었죠. 근데 수익률이 좀 깎이긴 했지만은 저희 오늘 안 팔았습니다. 아니, 거래량도 이렇게 터진 윗꼬리 음봉이면 이거 사실 저주나 다름없는 그는 신호 아닙니까? 이런 자리에서 왜 안 팔았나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안 팔았는지. 사실 왜 안 팔았는지는 간단하죠. 더 오를 거니까 안 판 겁니다. 그런데 왜 더 올라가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은 우리는 우선 과거 얘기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뭔 소리냐 알겠지만 결국에 과거가 모여서 현재가 되고 현재가 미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건지 알고 싶으면은 과거에 비슷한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갈 수 있거든요. 왜? 차트라는 건 결국 뭡니까? 패턴입니다. 모든 차트 분석은 다 패턴 분석입니다. 뭐 적삼병이든 흑삼병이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든 간에 황금률 이론이든 간에 지지 저항 이론이든 간에 과거에 이랬으니까 앞으로도 이럴 것이다. 이게 뭡니까? 패턴이잖아요. 왜 이런 패턴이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주식 투자 누가 합니까? 여러분들 누구세요? 사람이잖아요. 터미네이터십니까? 아직은 터미네이터 없습니다. 다행히 아직은 터미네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거 다 사람이 산 거예요. 사람이 사고 사람이 팝니다. 사람이 하는 생각은 어느 정도 경향이라는 게 있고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왜? 비슷한 행동을 반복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도 이 사람의 심리가 녹아들어서 패턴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패턴이냐? 자, 잠깐 에코프로 HN의 차트를 좀 크게 넓혀봤습니다. 잘 안 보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만 찾으시면 되거든요. 저희 지금 상승 어디서부터 나왔다? 노란색 화살표부터 시작됐다. 이게 뭐냐면은 세력이 매집을 했다는 신호입니다. 아니, 무슨 에코프로의 세력이 있냐? 물론 우리 에코프로 대장님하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초대형 우량 종목에는 세력이 뭐 요만큼 매집한다고 해서 간에 기별도 안 가겠죠. 근데 에코프로 HN은 물론 조단위 시가 종목에 나름 대형에 속하는 종목이긴 합니다만은 그렇게까지 아직 거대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가총액이 1조 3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으로 이런 세력들이 달라붙어 가지고 흔들면은 흔들어집니다. 이 정도까지는 세력이 흔들 수 있어요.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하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고 매집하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고 반복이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세력의 매집 타점이 잘 안 나오죠? 진짜 어쩌다가 한번 나옵니다. 이게 지금 22년도니까 2년치 차트란 말이에요.
2년치 차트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네. 매집 구간이 6번밖에 안 줬어요. 그러니까 1년에 뭐 한 2개, 3개 나올까 말까 한 그런 타점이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은 요거 받아 가셨고, 사실 뭐 매집 구간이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때가 어떻게 될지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 과거에 어땠나? 똑같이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올렸는데 어디까지 올라갔다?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팔아먹었다. 이것들이 어디까지 올렸다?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팔아먹었다. 그래서 조정 받고 또 올리고 또 팔아먹고 검은색 근처까지 올리는 거 보이시죠? 요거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시 현 시점의 차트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뭔가 달라진 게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눈에 안 들어오셨던 이 검은색 선의 존재, 사실 영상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돌려보시면 진짜 영상 처음부터 있었어요. 사람은 원래 이게 신경 안 쓰는 거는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보시면 이게 지금 어디 걸려 있습니까? 12만원에 걸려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면 돼요? 9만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얘네들이 매집을 끝냈으면은 어디까지 올려야 됩니까? 어디까지 올려야지 단기 시세 끝나는 겁니까? 여기 검은색 선까지 올려야지 단기 시세가 끝나는 건데 아직 안 갔잖아요. 12만원까지 간다고 칩시다. 그럼 저희 얼마 더 갈 수 있는 겁니까? 3만원 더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잡으셨어도 3만원이면은 이게 지금 수익률이 25% 나오잖아요. 그죠? 아, 25%가 아닌가요? 아, 25%, 아, 35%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수식 맞는다고 <laughs> 대수학까지 배웠는데 진짜 암산을 못해가지고 진짜 사람 바보 되는 거 한순간입니다. <laughs> 여하튼 네, 35% 기대 수익률 대충 35% 정도 나오면 30%를 하겠습니다. 네. 대략적으로 30% 정도 기대 수익률 나옵니다. 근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뭐야, 내일 되면은 이거 13만원 가 있고 내일 모레 되면은 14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보수적으로 12만원 현재가 기준으로 선 그어 보겠습니다. 자, 12만원에 선 그었더니 놀라운 지점을 가리키죠. 어디를 가리킵니까? 이야, 작년 8월에 고가 찍었을 때 여기네요. 이제 세력이 뭘 노리고 있는지 약간 감이 오십니까? 그렇습니다. 얘네도 여기 전고점까지 다시 올릴 계획입니다. 지난번에도 12만원까지 검은색 선이 올라왔던 적이 있었죠. 요때 근데 왜 못 갔습니까? 61선 명분으로 세력이 팔아가지고 찍어 눌렀죠. 아직 아니야 라면서 찍어 눌렀어요. 왜? 팔아서 찍어 눌린 다음에 횡보시키면은 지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 투매하거든요. 요거 싸게 받아 먹어서 올리려고. 양아치 같지만은 이게 세력의 전형적인 매집 수법입니다. 얘네들은 하나도 급하지 않아요. 세력은 급하지 않습니다. 급한 분들은 누구시다? 위에서 잡으신 분들, 비싸게 잡으신 분들이 당장에 주가가 못 가고 손실 구간이 길어지면은 못 버티고 나가세요. 어쩔 수 없죠. 저라도 그럴 겁니다. 세력은 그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할 뿐입니다. 자기들 유리한 대로 이용하는 거죠. 이번에는 저희가 이용할 차례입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올려서 12만원대까지 돌파력 갈 수 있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지지를 매집한 다음에 일단은 잠재력을 다 끌어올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더 올리기만 하면은 12만원까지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 이미 반복이거든요. 밑에서 매집해가지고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매집해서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검은색 선까지. 이렇게 가는 거를 이미 세력은 똑같은 패턴을 그러니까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얘들이 왜 이렇게 똑같이 뻔히 보이는 패턴 반복하고 있는지 아세요? 성공했으니까. 효율적이라는 거를 검증한 패턴이니까. 이 패턴이 자기들이 이미 해봤고 효율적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달리 이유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우리 에코프로 그래도 나름 조단위 종목인데 주봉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밑에 있는 지표는 RSI 지표라고 상대적 과열 정도를 측정해주는 그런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RSI가 이제 막 70을 넘어가지고 흔히 말하는 과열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과열이면 이제 내려가는 거 아닌가? 과거에 어땠는지 보면 답이 나오겠죠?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자, 상장하고 나서 과열 구간이 나왔던 적이 딱 두 번 있습니다. 이번까지 포함하면 세 번 나왔습니다. 그럼 이 각각 두 번 때 어땠는지 저희가 보시면은 답이 좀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과열 구간 진입했습니다. 과열 구간 요때 요때 진입했죠? 요때 요때 이렇게 진입했습니다. 보시면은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과열 구간 진입하고 나서 떨어졌습니까? 예, 물론 단기적으로 떨어지는 구간도 있었지만은 결국에 올랐습니까? 내렸습니까? 조정받는 구간은 나올 수 있어요. 이건 주봉입니다. 주봉, 주단위 변동성은 나오지만 결국에 그래서 음봉입니까? 양봉입니까? 올랐잖아요. 이때도 보세요. 뚫고 나서 한 주 정도는 조정받았죠. 근데 이게 말이 조정이, 이거 주봉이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도 있었지만 올라갈 때도 있었어요. 결국에는 종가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한 주 조정 받고 바로 급등했다는 소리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이게 얘기하는 게 뭡니까? 과열 구간에 들어가면은 거기로 바로 끝? 아니죠. 한 번 더 나온다는 겁니다. 한 번 더 나온다. 공통적이죠? 예. 그러면 지금 과열 구간에 딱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과열 구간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딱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들어왔어요. 물론 아직 이번 주 봉 다 안 끝났죠. 이번 주 봉 다 안 끝났지만은 일단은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가면은 딱 12만원 찍고, 그죠? 아다리 맞지 않습니까?
봉 앞으로 한 개 더 나오면은 일주일 더 가는 거고 두 개 나오면 2주일 더 가는 겁니다. 3월 이제 만약에 2주까지 넘어간다, 2주까지 넘어간다 하면은 4월 첫째 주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4월 첫째 주까지 앞으로 2주 동안 12만 원까지 간다라는 그런 계산을 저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아까 제가 주봉으로 보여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는 한 여기 5일선 정도까지는 조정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 5일선이 8만 원에 있으니까 와, 그 뭐 10%가 떨어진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5일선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내일이면은 얘 한 8만 5천 원에 걸려 있습니다. 요 정도 한 5% 정도 조정 나올 수도 있다는 거, 단기적으로 그거는 감안하시고, 그러니까 조정 받을 때 잡을만 하다는 거예요. 사실 9만 원에 잡으셔도 돼요. 왜? 12만 원까지 갈 거니까. 몇 퍼센트라고요? 9만 원에 잡아도 30%. 근데 밑에서 조정 나오실 때 잘 잡으시면은 40%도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12만 원까지 더 갈 거니까 저는 홀딩 할 거고요. 사실 뭐 저를 믿는 만큼 따라주시면 돼요. 네, 저를 믿는 만큼 따라주시면 되고, 왜냐면 여러분들의 개인 선택은 전부인권이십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왕에 제 방송 오셨는데, 기왕에 오셨는데 요런 타점에서 여러분들 다음에 잡아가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에코프로 H에 좋은 사업 많이 하지 않습니까? 신사업으로 탄소 배출권 사업, SDN 사업도 하고 2차전지 전에 사실 뭐 엔캠 후발주자라고 볼 수 있겠죠. 요즘에 아니 뭐냐 요즘까지 아니고 뭐 2월 달까지 엔캠 미친 듯이 올라갔던 거 보이시죠? 엔캠 이거 뭐하는 기업입니까? 2차전지 전해액 만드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우리 에코프로 HN도 지금 엔캠처럼 전해액 사업도 하고 있고 원래 본업 살려가지고 탄소 배출권 사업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에코프로 HN 분기 보고서인데요. 사실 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기 이미 다 있습니다. 배터리 소재 사업하고 제가 말씀드린 SDN 탄소 배출권 사업한다. 전자재료 사업도 한다. 원래 이제 에코프로 HN의 본업은 사실 그거잖아요. 뭐 온실가스 저감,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 그런 거 말 그대로 에코 친환경 사업하는 겁니다. 왜? 요즘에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에서 맨날 딴지 거는 게 뭡니까? 니네들 온실가스 낮춰라. 예? 니네들 온실가스 많이 만드는 그런 방식으로 사업하면은 우리 친환경 인증 안 찍어주겠다. 요런 식으로 겐세이 자꾸 노니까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 옛날에 없던 사업이죠. 옛날에 뭐 탄소 배출이니 온실가스니 뭐 이런 거 신경이나 썼습니까? 물론 온실가스는 그래도 신경 썼던 것 같은데, 여하튼 뭐 지구온난화가 부각되기 전에는 크게 신경 안 썼잖아요. 근데 이제는 너도 나도 이제 신경 쓰고 예민하니까 요런 사업이 이제 또 화랑으로 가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이거 좋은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좋은 기업에 잘 투자하셨는데 기왕에 좋은 기업 투자하신 거 좋은 가격에 사서 좋은 가격에 수익 잘 보고 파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물론 저희 이제 한동안 매수 타점 안 나올 것 같지만은 이제 12만 원까지 가면, 그러니까 제가 길어야 2주라고 말씀드렸죠. 2주 뒤에 가면 저희 팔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다? 이렇게 찍었다고 끝입니까? 아니죠. 세력이 팔고 나가는 곳이 바로 고점입니다. 만약에 세력이 당장 다음 주에라도 상한가 찍었는데 12만 5천 원에서 다 던진다? 그럼 이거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야 됩니다. 요런 거 나왔을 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분이 안 가신다. 아, 이거 보시면 뭐 장대음봉 나오면 떨어지는 거네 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상대는 세력입니다. 네, 얘네들은 물론 이렇게 큰 음봉 자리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요렇게 양봉 자리에서도 나와요. 그냥 윗꼬리로 밀렸을 뿐의 양봉이잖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이거 왜 밀린 겁니까? 검은색 선 요거 못 뚫으니까 세력이 팔고, 아, 야, 한 번 더 쉬었다 가자 해가지고 여기서 자기들 매집한 다음에 수익 챙겨서 한 2배 먹었죠? 2배 먹은 다음에 여기서 디뎌주고 여기서 마저 더 팔고. 예. 이제 얘네들의 계략이 좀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 요거 모르면은 그냥 이 자리에서 그대로 털리는 거예요. 이거 만약 몰랐다고 생각해보면 세력이 나간 줄도 몰라. 다음날 오르니까 좋다고 그냥 들고 있었는데 와, 바로 빠져버리네. 이런 무조건 손절이죠. 내가 파니까 근데 바로 오르네. 와, 이거 미치고 펄쩍 뜁니다. 모르면은 그냥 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런 구간 앞으로도 나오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왜냐면 이것도 세력입니다. 저희는 세력의 이런 신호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거지, 이거 모르면은 진짜 살 떨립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 구분을 못 하시겠다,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위에 연락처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다음에 팔아야 될 때 그런 세력이 던지는 타점 나왔을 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알림 신청 주신 분들은 필요하신 분들 주시고요. 그냥 평소에 일상생활 하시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다니시다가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것만 잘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에코프로, 근데 문제는, 에코프로 HN이죠. 죄송합니다. 문제는 사정이 있어가지고 문자를 못 보내주시거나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신단 말입니다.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세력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대놓고 주가를 이렇게 좌지우지 하는지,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고 이런 세력을 주식방앗간인 제가 어떻게 상대하고 있는지 이 일련의 과정을 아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저처럼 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이거 지표를 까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 나중에 이거 팔아먹어야 돼서, 네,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하지만 제가 힌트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냐면은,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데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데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뭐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날 뉴스가 나오는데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